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어는 육십부터의 수잔맘입니다. 오늘도 백 일 영어 완성 가지고 여러분 찾아왔습니다. 오늘은 그 사십사 일차 문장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거예요. 사십사 일차 문장. Who said so? 누가 그래? <laughs> 뭐 무슨 얘기 듣고 하는 소리? 누가 그래? 이럴 수도 있고. 음, Who said so? Who said so? 우리, 우리 같으면 누가 그래? 하고 끝을 올리는데 who가 들어가는 문장은 끝을 내려줘야 된대요. 그래서 Who said so? Who said so? Who said so? 이렇게 얘기를 한답니다. 자, 여러분 보여드렸고요. 사십사 일차 문장. 이제 앞으로 who에 대해서 제가 네, 삼 일을 계속 who에 대해서, 어, who에 대한 문장을 여러분께 보여드릴 거예요. 그 첫 번째, 오늘 첫 번째 who에 대한 문장 여러분께 소개해드린 거는 Who said so? <laughs> 누가 그래? Who said so? 그리고 Who are you도 있죠? Who are you? 우리는 Who are you? <laughs> 이러는데 Who are you? 이렇게 끝을 내려줘야 된대요. Who are you? 또 Who is he? 누구야? 그 남자 누구야? 할 때 쓰는 문장 Who is he? Who is he? Who are you? Who said so? 오늘의 문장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Who said so? Who said so? Who said so? Who said so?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찾아, 찾아뵐게요. 아, 구독과 좋아요 <laughs> 눌러주시고요. 안녕!